투표 종료가 됐고요. 이제 과연 어떤 종목에 좀 정답으로 추리를 해주셨는지 저희가 집계를 했습니다. 결과 발표됐네요. 와, 꽤 높습니다. 60%로 우진이 정답일 것이다 라고 추리해 주셨어요. 위원님, 우진 정답이 맞을까요?
네. 60%요?
네.
아, 제가 깜빡한 게 좀 어렵게 이제 좀 힌트를 드린다고 했었는데 좀 오늘도 좀 쉽게 드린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네, 60%면은 거의 다 뭐, 네, 우진 맞습니다.
네. 네, 정답입니다. 자, 위원님, 우진 참 우리가 모르는 종목은 아니고 지금 구간에서 그 여느 원전 관련주 중에서도 주목하신 포인트가 있다면 그게 또 궁금해지네요.
네. 일단 뭐 근본적 상승 모멘텀이 뒷받침된다는 것이죠. 근본적 상승 모멘텀이란 거는 아무래도 실적 아니겠습니까? 이 실적이 뒷받침된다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여러분께 이제 제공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는 다소간의 등락으로 사실 안 좋은 시국을 우리가 거쳐온 상황이다 보니까 종목별 이 다소간의 등락에도 상당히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안 해도 되는 대응을 좀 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종목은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뭐 조금 흔들리는 거 충분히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진득하니 좀 보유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메이저로 하여금 수급 개선 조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우리 심리적인 부분들을 안심시킬 수 있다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차트를 통해 보시겠습니다. 네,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상당히 견조한 움직임 그려집니다. 조금 더 넓게 본다면은 바로 이 시점부터 한번 볼까요? 네, 확실하게 우상향의 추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이제 주가 위치도 이 추세선, 예, 하단에 거의 근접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 매력이 충분히 지금 발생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들, 저가 매수의 유입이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탄력으로 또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 보조 추세를 그려본다면 아마도 이렇게 좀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평행하게. 그렇다면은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때 가격 전략은 이제 명확하죠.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느 부분에서 매도하고 이 부분들이 명확하게 나온다는 말이죠. 이렇게 overshooting 되는 구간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네, 바로 이런 구간이 있으면은 뭐 매도로 대응할 수도 있는 것이고, 혹은 overshooting을 노리지 않고 이 선에 근접하는 상황이다라면 충분히 우리가 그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가격 전략 명확합니다. 목표 주가요? 네, 추세, 네, 상단의 선이죠. 15,000원 정도를 설정해드리겠고, 더불어서 11,000원 정도, 이 추세를 확실하게 이탈하는 가격에 11,000원 정도를 손절가로 설정해드릴 텐데, 목표가는 항상 이렇습니다. 이 절대적인 가격은 아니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시장이 지금 진정된 것이다 뿐이지 안정이 된 거라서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안정되기 전에는 정해드린 목표가, 네, 신경 쓰지 마십시오. 5%면 5%, 10%면 10% 이렇게 수익권 줄 때 자율매도를 통해서 좀 챙길 거는 챙겨가면서 또 따박따박 차곡차곡 쌓아가시는 이런 대응이 상당히 좋다는 말씀까지 드려보겠습니다.
네, 따박따박 챙길 수 있는 종목으로서 명확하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가격 전략도 도출이 되었습니다. 우진 15,000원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더불어서 추리 성공해 주셨기 때문에 잠시 후 무료 방송 들어가셔서 커피 교환 쿠폰 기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오늘 처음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김충성 위원께서 세 분 추첨해 주실 거고요. 그 세 분께는 그 쿠폰 꼭 드릴 수 있도록 기회 열려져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달의 위원과 새로운 종목 노크하러 떠나볼게요. 위원님은 오늘 어떤 종목으로 챙겨와 주셨을까요?
네. 저는 유신입니다.
유신.
네네. 네, 유신은 그 철도 설계 및 감리 업체죠. 우리가 그 토목 전문 엔지니어링 전문 업체인데요. 자, 그동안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 합의문에 대한 서명, 이러한 기대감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사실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매집이 잘 돼 있어요. 매집이 잘 돼 있고, 그리고 또 이 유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에 경부고속도로라든지 아니면 인천국제공항이라든지 인천대교, 이러한 곳에 감리를 했던 그러한 수행했던 기업인 만큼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기업이죠. 자, 차트를 보시면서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유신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가다가 최근에 이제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가장 중요한 건 장대 양봉, 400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을 터뜨리고, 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번 달 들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25,000원 부근의 장대 양봉 상단을 이탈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장대 양봉을 훼손시키지 않는 눌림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나온다라는 것은 상당히 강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줄을 그은 이 자리를 훼손하지 않는다라면 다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다시 한번 기염을 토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략을 어떻게 하시냐면요. 지금 내일 시초가, 내일 아니죠. 월요일 시초가부터 23,000원 정도까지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라는 전략 드리겠고요. 지금 시장 한꺼번에 매수하시면 안 되죠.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시장에는 아직 대내적인 악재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고요.
네.
그리고 목표가는 지금 위에 상단에 32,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고점이죠. 32,000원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수익은 줄 때 항상 챙기는 습관 드리는 게 좋은 시장입니다. 수익 10%, 20% 수익 났는데 윗꼬리 달려서 다시 반납하는 경우 굉장히 많죠. 그래서 수익은 줄 때 유신도 챙겨가시는 전략 유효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하단에 안전하게 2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위원님, 유신 굉장히 좋네요. 이름이 일단 김유신 장군도 막 떠오르고요. 우리 참 수익통을 이룰 수 있는 종목으로서 관심이 가는데 지금 수급을 좀 체크를 해보니까 개인이 좀 내리 담습니다. 이렇게 개인 순매수가 쌓인 종목은 가벼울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좀 의심이 계속 들더라고요. 위원님 어떻게 보세요?
네, 우리가 뭐 외국인 매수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노랑머리 외국인만 있는 게 아니라 머리 검은 외국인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검은 머리 외국인.
예, 그렇죠. 예, 검은 머리 외국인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누가 어떤 주체가 매수를 했다, 외국인이 매수를 했다, 개인이 매수했다 이런 의미보다는 사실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는 어느 정도 매집이 들어왔느냐, 뭐 유통수를 돌리는 매집이 들어왔느냐, 아니면 뭐 상한가를 보내는 이러한 강한 어떤 수급이 들어왔느냐, 이러한 부분들을 더 중요하게 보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면 유신은 최근에 상한가를 보내는 장대 양봉을 터뜨리고 난 다음에 그 장대 양봉 상단을 훼손하지 않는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던 25,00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유신 관련해서도 목표가 32,000원 정리해 주신 부분 저희가 잘 귀담아 들어봤습니다. 두 종목을 좀 든든하게 챙겨봤어요, 여러분.